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준 성경으로 신약성경 백십구 페이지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에서 구 절입니다. 제가 봉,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우리 송년 예배를 드리면서 이 마지막 주일에 우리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의 제목은 한 해만 더 봐주세요, 이런 제목입니다. 경상도 말로 하면은 한 번 더 봐주소, 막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한 번 봐주소, 한 번만 더 봐주이소. 정말 우리가 일 년을 회상해 보면은 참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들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인도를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주일을 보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이곳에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기회라는 것은 항상 있는 것이 아니고 기회는 지나갑니다. 그래서 잡아야 돼요. 어느 날 어떤 마을에 한 양치기가 있었는데 어느 날 아침 일을 하려 나가는데 깜짝 놀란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온갖 꽃들이 아름답게 활짝 피어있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자기 집 앞마당에, 앞마당에 이렇게 아름다운 꽃들이 있다는 것을 있으면서도 미처 깨닫지를 못했는데 그날만은 그 아름다운 꽃들이 향기를 발하면서 자기가 그 꽃을 향기를 마시면서 하루 좀 즐겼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마는 오늘은 양털을 깎으러 가야지. 빨리 털을 깎고 와서 이 꽃들을 보면서 향기를 맡으면서 즐겨야지 하고 양털을 깎으러 갔습니다. 그리고 양털을 깎고 돌아왔는데 보니까 꽃들은, 꽃들은 이미 시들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다음날 아침 그는 아름다운 새소리에 잠을 깼습니다. 너무나 아름답고 맑은 새소리에 그는 취하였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저 새 소리를 들으면서 오늘도 하루를 즐겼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또 자기가 해야 될 일이 우유를 짜야 하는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우유를 다 짜고 마친 후에 와서 저, 저 새소리를 들어야지 하고 양치기가 우유를 다 짜고 와서 보니까 이미 새들은 다른 곳으로 날아가 버리고 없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양치기는 집 밖에서 들려오는 말 울음소리에 잠을 깼습니다. 창문을 열어보니까 아주 잘생긴 백마 한 마리가 자신의 몸매를 자랑이라 하듯이 천천히 울타리를 돌고 있었습니다. 야, 저렇게 훌륭한 말을 타볼 수 있다니 얼마나 행복할까. 그런데 지금은 내가 울타리를 고쳐가야 되는데 빨리 고치고 와서 저 말을 타야지 하고 급히 일을 마치고 곧 왔었을 때는 이미 백마는 그곳에 없었습니다. 양치기는 그처럼 자기가 하고 싶었던 일을 뒤로 미루는 바람에 하나도 자기의 소원을 성취해보지 못한 채 일생을 마쳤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천십이 년 일 년을 이제 마지막 주일을 보내면서 우리는 어떻게 일 년을 살았느냐? 내가 원하는 바 소원들을 붙잡을 수 있었느냐? 나에게 주신 기회들을 붙잡고 성공적인 한 해를 보냈느냐? 아니면 주어진 일에 내가 그 기회를 잘 활용해서 만족할 수가 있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만일 양치기 같은 삶을 살았다면 이제는 그 기회를 다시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만약에 한 번 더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다면 우리는 우선적으로 주어진 기회를 잘 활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비유 이야기입니다. 한 주인이 포도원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포도원이 너무 커가지고 한쪽 끝에 남은 부분에 포도원 다 포도나무 심고 남은 땅에 무화과 나무를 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가원지기에게 자, 저 나무 이 땅에 버리지 말고 무화과 나무를 하나 심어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관리는 그 주인의 말을 듣고 그가 묘목을 하나 구해가지고 무화과 나무를 심었습니다. 사실 무화과 나무는 열매지 않습니까? 그거는 가목으로도 쓸 수 없는 나무이기 때문에 유대 땅에는 흔한 것이 무화과 나무입니다. 근데 무화과 나무로 인해서 기름을 짜기도 하고 약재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주인은 어쨌든 무화과 나무에게 열매를 구하려고 그 포도원에 특별하게 배려를 해서 무화과 나무를 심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인이 한 해를 지나고 와서 보니까 열매가 없었어요.
그래서 주인은 야, 심은 지가 뭐 한 해밖에 안 됐으니까 내가 열매를 구한다는 것은 내가 너무 성급하다 그렇게 생각하고 돌아갔습니다. 이 년이 지나가지고 이제 무화과 나무를 바라보고 혹시나 열매가 있는가 하고 살펴보았더니 역시 열매가 없었어요. 화가 났지만은 그래서 한 이 년은 삼 년은 더 기다려봐야지, 한 해만 더 기다려보자 하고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삼 년째 와서 보니까 여전히 열매가 없었습니다. 무화과 나무는 보통 삼 년이 지나면 성숙기에 이르기 때문에 그때까지도 열매를 맺지 못하면 더 이상 쓸모없는 나무, 희망이 없는 나무라는 것입니다. 내가 삼 년까지 기다리며 열매를 받았던 주인은 기대했던 바만큼 실망이 컸습니다. 그리고 삼 년이나 참은 만큼 화도 더 컸습니다. 그래서 관지기를 향하여서 이보시오! 그 무화과 나무를 완전히 찍어버려 없애버리라고 그렇게 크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가원지기가 대답을 해서 주인님 잘 결정하셨습니다. 나도 삼 년 동안 쇠빠지게, 세상 말로 하면 쇠빠지게 내가 삼 년 동안 거름을 주고 나도 무화과 나무를 키웠습니다만 열매가 없으니 나도 실망이 큽니다. 주인님 말씀 옳습니다 하고 찍어버리려고 한 것이 아니고 참 주인의 말에 가원지기의 그 긍휼의 말이 얼마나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지 모릅니다. 가원지기가 주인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인님, 옳습니다. 그렇지만은 금년에도 한번 기회를 줍시다. 제가 두루 파서 거름을 주고 거기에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때 가서 찍어버려도 되지 않겠습니까? 한 번만 봐주이소. 그래서 오늘 이 무화과 나무는 이 가원지기의 청원을 따라서 한번 기회를 얻게 되어졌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연말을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시점에 우리는 이 말씀에서 크게 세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포도원 비유의 무화과 나무를 심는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세 가지 교훈은, 첫째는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반드시 열매를 요구하신다. 여러분, 이 교회를 포도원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 교회는 포도원이에요. 여기에 포도나무가 많이 열려있고 특별하게 또 무화과 나무도 심을 수가 있어요. 사람마다 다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뭐 사람은 같지만은 다 성격이 다르고 달란트, 재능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다양하지만은 그러나 열매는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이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해주셨는데 구원받은 사람들은 인격적인 열매가 있어야 돼요. 성품이 좀 더 나아지는 열매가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인격 겸손과 온유를 우리가 배워야 되고 그 열매가 맺혀야 됩니다. 그리고 성경에 하나님의 성령의 열매도 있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봉사의 열매, 전도의 열매, 모든 열매들이 주님이 요구하시는 것이다. 여러분의 학생들이 학교에서 에, 나중에 월말이나 연말 되면 이제 결산을 하잖아요. 그 결산은 성적표로 결산이 나옵니다. 아, 이 사람이 공부를 많이 했느냐, 열심히 했느냐 따라서 성적표가 좋게 나올 수도 있고 안 좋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재직회로 모여서 이제 결산 예산을 심의하게 되는데, 여러분 결산이 다 있습니다. 관공서나 은행 사업처나 어디 할 것 없이 분기별이나 연말에 결산하는 일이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결산을 하면 아, 이문이 좀 많았다. 여러분 가정에도 그렇지 않아요. 금년에 사업을 했는데 이문이 많았다 적었다. 결산을 하면 좀 더 많았으면 내년엔 좀 더 수입을 올려야 되겠다 싶은 또 다른 일들을 계획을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 우리 성도들에게 반드시 열매를 요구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다. 그렇죠. 열매가 있는 사람 칭찬받고 또 사랑받고 거름을 많이 주어서 또 잘 가꿀 수 있도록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께 열매를 맺지 못하면 우리 주님으로부터 책망받고 다른 사람들은 칭찬받고 사랑받고 축복을 받게 되어집니다. 오늘 저녁에도 우리가 일 년 여러분들이 주보에 나온 데도 뭐 전도상, 출석상, 헌금상, 뭐 성경 읽기상 이렇게 다 종목별로 받을 텐데 열심히 한 사람들은 받을 것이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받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매년마다 이렇게 우리가 결산을 하는데 어찌하여 해마다 하나도 못 받는 구역이 있느냐요. 뭐 하나라도 잘 받아야 되지 않겠어요? 네? 참 세상 말로 다른 사람 못 받는 나는 해마다 못 받는 쪽팔리잖아요. 좀 안 쪽팔리도록 내년에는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좀 한 가지라도 받아야 되겠다 결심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열매를 얻기 위해서는 가원지, 가원지기에 단호한 결단이 있어야 돼요. 주인이여 금년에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릅하고 기름을, 거름을 주겠나이다. 만일 그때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장 찍어버리소서.
결단은 이게 엄청난 결단이에요. 내가 이번에는 반드시 열매 맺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한 겁니다. 결단이 있어야 돼요. 결단이 없는 사람들은 행동에 옮길 수가 없어요. 지난 해에 내가 이야기하면서 내가 겨우 일독만 했는데 이천십이 년 내가 이독을 해야 되겠다. 딱 결심을 했어요. 이독을 하고 지금 민수기를 읽으니까 금년에는 내 결심이 성공을 했어. 그래서 내년에는 세 번을 읽어야 되겠다. 그런 결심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좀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마음의 결심을 가지지 아니하면 여러분들 행동에 옮길 수가 없어요. 매년 주인이 와서 왜 열매가 없느냐라고 지적할 때에 한 해만 연기해 주소서 아마 그렇게 했을 걸로 압니다. 그런데 오늘 한 번만 더 연기를 해주세요. 이 말은 마지막입니다. 더 기회가 없어요. 한 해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하는 표현의 말씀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제이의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일들에 대해서 한 번 실수했다고 해서 우리를 그냥 없애버리는 하나님이 아니시고 우리에게 직분을 그냥 가져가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요나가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명령을 했을 때 그는 니느웨로 가지 아니하고 다시스로 갔었어요. 그래서 큰 풍랑을 만들어서 물고기 뱃속에 집어넣어가지고 회개하게 안 두고 다시 기회를 주셔서 니느웨 가서 복음 전할 수 있도록 하셨다. 여러분, 베드로를 우리가 잘 알지만은 십자가 사건 때 예수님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하며 맹세하면서까지 주님을 부인했던 수제자 베드로가 우리가 보면 참 부끄럽고 부끄럽기 그지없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닭이 세 번 울게 하심으로 회개할 기회를 주셔가지고 회개하고, 야도 요한복음 이십일 장 네가 나를 사랑하는 네 양을 먹이리라, 네가 나를 사랑하는 네 양을 치라고 하면서 세 번이나 그를 확인시키고 다시 일을 시켜서 복음 전하는 사명자로 불러주신 것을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기회가 주서 없으면 기회를 또 한 번 주신다면 여러분의 마음속에 결단을 하셔야 돼요. 이번에는 내가 기억 한번 해보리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 번만 기회를 주시는 것이 아니고 또 한 번 기회를 주신다는 사실, 그 기회를 우리가 잘 활용해야 할 것이. 세 번째는 가온지기의 중보 기도가 열매 맺는 데 필요하다. 주인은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찍어버리고 그리고 불태워버리라.
가온지기는 주인님 말씀 옳습니다 하고 찍어버린 것이 아니고, 주인이여 한 번만 봐주소. 한 번만 기회를 주소. 나에게 좀 기회를 주세요. 내가 한번 이제는 더 열심히 땅을 파고 거름을 주어서 한번 열매를 맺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보기도, 가온지기의 중보가 참으로 중요합니다. 가온지기는 자기를 위해서가 아니로 다른 이의 연약함을 위해서 중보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 가스원지기의 모습은 예수의 모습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공의의 하나님이 당장에 죄인을 잘라버리소서, 저 죄인을 그냥 없애버리소서, 썰어버리소서. 그랬을 때 주님의 놔두라, 저 가라지를 꺾어버릴까요? 놔두라. 마지막 가서 그를 심판해도 된다. 가온지기의 모습은 교회 지도자들이 가져야 할 자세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해마다 연말이 되면 당회가 모여서 내년에 일할 일꾼들을 인선을 합니다. 이번에도 당회원들을 모여서 일꾼들을 보면서, 야, 이 사람은 교회 출석을 잘 되지 않는데, 야, 어떻게 임명을 해야 되느냐. 십일조 생활도 안 되는데 집사 임명을 해야 하느냐. 참, 한 번도 뭐 구역 예배나 예배처 참석하는데 그래도 해야 되나. 참, 고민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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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결국은 한 번 더 기회를 주자. 그런 결론이 나고 맙니다. 그렇게 해서 기회를 주면 열심히 하는 사람도 생깁니다. 참으로 감사할 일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볼 때마다 목회자는 큰 보람을 느끼고, 아, 한 번 더 기회를 준 건 잘했다. 목회라는 것은 옳고 그른 것을 무 자르듯이 자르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때는 탕자의 아버지같이 오랫동안 기다리면서 돌아오기를 기다릴 때도 있어요. 우리 기관장들, 각 구역의 구역장들을 반드시 이런 중보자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구역장 권사들을 해보면 권사님들 얼마나 힘들고 구역장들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 사람 이 명단에 올려놓지 말고 이 년 동안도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삼 년이 안 나왔어요. 우리 구역의 명단에 좀 올려놓지요. 재버리지 말고. 이제는 심방 가도 문도 안 열어줘야 돼. 그 인간을 만나면 저 도망갑니다. 저 옆으로. 저 오다가도 옆으로 도망가고 인사도 안 해요. 왜 우리 구역에 넣어가지고 이리 속을 태우게 하십니까?
그렇게 할지라도 아닙니다. 한 해만 더 두봅시다. 이게 목회자의 심령이. 한 번, 한 번 방문을 해보셔서 한 번도 방문 안 한 사람도 있어요. 모르니까. 이런 한 사람 인도하기 얼마나 힘들어요. 내가 한 해 동안 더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심방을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안 되면 빼버리세요. 뭐 그렇게 정도 해야 되는데 이 년 내가 보았는데 한 번도 안 나왔어요. 빼버리세요. 이게 우리 가원지기의 자세가 아니올시다. 한 번만 더 기회 주세요. 다른 사람이 빼버리라고 해도 아이고 그냥 두세요. 전도 대상으로 삼지요. 음? 영국의 유명한 의사 크로닌이라는 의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의사에게 어린 소녀 하나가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숨쉬는 이 기도가 막혀가지고 죽게 되었어요. 그래서 소녀의 기도를 조금 절개를 하고 파이프를 꽂고는 간호사에게 이렇게 주문을 합니다. 잘 들으래. 시간이 얼마 지나면 파이프에 점액이 가득 찰 것이다. 그렇게 되면 파이프를 빼서 깨끗이 하고 다시 꽂아주라. 그렇지 아니하면 이 아이 생명이 위험하다. 그렇게 일러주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의사가 잠깐 잠을 자는 사이에 파이프가 막혔습니다. 이 간호사는 이제 간호학교를 막 졸업을 하고 얼마 된 초년생이에요. 십구 세의 이 어린 나이의 소년 간호사가 너무 당황해서 그 말을 잊어버리고 금방 의사한테 달려가지고, 아, 선생님, 선생님, 지금 아이가 지금 다 죽어갑니다. 의사를 깨우러 가는 시간에 소녀가 숨이 막혀 죽었습니다. 큰 과오를 범한 것입니다. 크로니는 너무나 화가 나서, 화가 나서 간호당국에 즉시 편지를 쓰기를, 이 간호사는 자격이 없습니다. 자격을 박탈해서 편지를 썼습니다. 편지를 붙이기 전에 그 간호사에게 그 편지를 읽어줍니다. 간호사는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선생님, 저를 한번 용서해 주세요. 제가 잘 몰라서 그랬습니다. 한 번만 기회를 주신다면 다시는 이런 실수를 아니하겠습니다. 그 크로니는 좀 가엾은 생각이 들어서 다시 생각 한번 해보자 하고 보내고 잠시 잠을 자는데 꿈에서 계속 들리는 가냘픈 음성이 들려왔어요. 저를 용서해 주시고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하고 애절하게 애절하게 간청하는 간호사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런 잠에서 깨어난 크로니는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이여, 그 말은 제가 주님께 올려야 될 기도가 아닙니까? 하나님, 저를 용서해 주시고 저에게 한번 기회를 주세요. 제가 저지를 뻔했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이 간호사가 잘못한 것이 아니라 내가 잘못했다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간호사를 용서해 주고 다시 기회를 주었더니 이 간호사는 최선을 다한 삶을 산 결과 영국 전체 가장 큰 병원의 간호과장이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교회가 가장 필요한 사람은 옳고 그름을 따지고 판단하는 자가 아닙니다. 십자가 사랑으로 형제들의 연약함을 싸매어주고 대신 짐을 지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성도님, 새해가 밝아옵니다. 우리의 중보자 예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하나님 금년에도 그대로 두시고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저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다. 주님, 금년 안에도 내가 열심히 다하지 못한 걸 주께서 나를 깨닫게 하시고 새해를 주신다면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이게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열심을 다하여 최선을 다하겠다는 결단이 필요해요. 한 번만 봐주세요. 말만 하고 난 후에 내가 어떻게 살겠다는 결단이 없다면 여러분들은 행동에 옮겨질 수가 없어요. 신앙생활 오십이 주 동안 내가 한 번도 주일을 범하지 아니하고 주일을 지켜보겠습니다. 마음의 결단을 하시면 할 수가 있어요. 나는 일 년 내도록 새벽기도 한 번 못했는데 이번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내가 해보겠습니다. 중직자들은 내가 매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번 이상이라도 해보겠습니다. 내가 예배 시간 공적인 예배는 한 번 빠지지 않아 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결단하는 사람들에게는 주님이 우리를 위한 중보 기도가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결단이 중요해요. 열매를 기대하시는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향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을 도와주어 가지고 열매 맺기를 원하시는 주님, 과원지기이신 주님, 우리의 기회를 주시고 한 번 더 주님을 잘 섬길 수 있는 기회, 이 기회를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됩니다. 금년 한 해 십이 년을 지나면서 우리의 성도들이 천국 간 사람들도 있잖아요. 나이 많은 사람만 간 것이 아니고 젊은 사람도 갔어. 너무 가슴 아파요. 생각하면. 그 열심히 봉사하고 일하려고 하는 그 젊은 집사님 한 분이 천국 갔잖아. 응? 그렇다면 우리가 언제 주님의 부름을 받을 줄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주님이 주신 기회 또 한 번 주신다면 오늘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부탁하는 이 간직의 부탁을 따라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회들을 최선을 다하여 활용하여 많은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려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오늘 아침에 우리 마지막 송년 예배를 드리면서 금년 한 해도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한 번 기회를 주신다면 이천십삼 년도는 더 열심히 봉사하고 섬겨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전능하신 주여 도와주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즐거움을 주셨는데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